올해 여름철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높아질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국가보훈부가 폭염과 집중호우 등으로부터 취약계층 국가유공자를 지키기 위해 팔을 걷었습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가보훈부에 따르면 현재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등 취약계층 국가유공자는 4만 1,300여 명이며 이 가운데 독거 가구도 2만 4,300여 명에 이릅니다. 보훈부는 이 같은 취약계층 국가유공자들이 폭염과 집중호우 등 여름철 위기를 겪지 않도록 오늘부터 집중지원 대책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6월부터 8월까지를 집중지원기간으로 지정하고 취약계층 국가유공자 가구를 방문해 냉방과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수혜 가능한 복지 서비스를 안내하기로 했습니다. 또 1에서 3급 상위 국가유공자와 독립유공자 본인, 선순위 유족에게 월 2만 원 한도 내에서 폭염 대비 전기요금 감면과 에너지 바우처 신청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특히 폭염과 집중호우로 인한 인명, 주택, 재산 피해 발생 시 최대 500만 원의 재해위로금을 신속히 지급키로 했습니다. 홀로 거주하는 국가유공자를 대상으로 인공지능 기반 실시간 안부 확인 시범 사업도 실시합니다. 이와 함께 주거 취약계층 대상 맞춤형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하고 저소득층 대상 여름나기 물품 제공 등 의식주 지원에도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